Happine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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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iness 가자, 해피니스. 해피니스 가자. 추상적인 주제로 하면 어쩔 수 없지, 너도. 이 고인물도 주제를 추상적인 걸로 가버리면 어쩔 수 없을 거야. 아, 감사합니다. 트위치까지 감사하고요. 해피니스 가자. 아주 행복한 사람의 행복에 겨운 얼굴을 그리면 되는 거야. 행복한 얼굴은 그냥 행복한 얼굴을 그리면 돼요. 아, 전 마우스 유저예요. 마우스 유저, 마우스 유저. 아, 저 지금 고인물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고 싶지 않아요. 약간의 승부욕이 있기 때문에 난 안 질 거야. 이길 거야. 난 이길 거야. 절대 안 질 거야. 한 번 내가 지금 계속 못 이겼는데 계속 지진 않을 거야. 한 번은 이길 거야. 나. 바로 감사합니다. 한 번 이기겠지, 그지? 감사합니다. 이 행복한 표정 앞에는 모든 게 다 무의미해. 하여튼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마우스 유저예요. 전 마우스 유저예요. 웃는 얼굴, 웃는 얼굴. 행복한 사람의 웃는 얼굴 그릴 거야. 잇몸까지 그리고. 선미, 선홍빛 미소. 하얀색으로 이빨을 그려줄게요. 다들 행복할 때 이런 표정 짓잖아요? 그쵸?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나도 이런 표정, 저도 행복할 때 이런 표정 짓거든요. 좋아. 아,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? 너무 마음에 드는데? 분홍색 배경을 주면 행복해 보이지? 화사한 느낌. 화사하지? 화사하지? 분홍색. 연장을 왜 그려? 분홍색 있으니까 행복해 보이지 않아? 봄바람이 날리면 울려 퍼진 이 거리에 둘이 걸어요. 후예. 루루 루루 루루루 루루. 머리카락 그려주면 이제 이 사람의 이미지가 바뀔 거예요. 어때? 느낌 있지? 머리카락 그려주니까 사람 이미지가 확 달라 보이지? 완전 다른 사람 같아. 그지? 그죠? 배경에 하트 그려줘? 그래, 하트 그리자. 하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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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 가자, 하트.
하트! 됐다! 하트 그렸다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야, V4 벤데타 뭡니까? 잠깐만요. 해피니스예요? 물론, 그래, 이거 해피니스 맞지. 이거, 아, 감성 건드리면. 여기서 감성적으로 나오면, 그치, 어쩔 수 없지. 그래. 졌어요. 예선 탈락했어요. 예선 탈락했고요. 여기 한 표. 투표도 못했네. 예선 탈락했어. <laughs> 예선 탈락했어. 근데 어떻게, 저기에 표를 안 줄 수가 없지. 메시다. 메시 한 표 줘야지. 뭐야. 이거 플레이어 목록 볼 수 있네? 와, 이거는 진짜, 그래. 주제, 저런 거 그리면은, 효자 게임이야, 효자 게임. 효자 게임이죠? 아, 잠깐, 계단, 약간 평범한 거 말고, 평범한 거, 전 특별한 걸 원해요. 저는 특별한 걸 원해요. 계단 하면, 이게 약간 아이디어 승부라니까, 아이디어 승부. 그냥 평범한 계단을 그려선 이 사람들을 이길 수 없어. 평범한 계단을 이길 수 없어. 뭘 그리지? 무슨 계단 그리지? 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인간 계단. 그 갑과 을의 관계를, 갑을 관계를 제가 인간 계단으로 표현할게요. 아, 잠깐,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 이렇게, 대충, 이렇게, 대충. 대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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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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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손까지 밟았어. 봐봐, 봐봐, 봐봐. 손까지 밟았어. 얼마나 잔인합니까? 이게 바로 갑질사회의 현실이에요. 그냥 안 올라가. 손을 밟고 올라가. 서류봉투. 서류봉투를 어떻게 그리지? 부장님은 뚱뚱해야 돼. 그지? 지금 뚱뚱한 걸 내가 제대로 표현 못했네. 대신에 딴 걸 표현할게요. 부장님의 전매 특허 이런 거 있죠? 뚱뚱함을 내가 뚱뚱함을 표현 못했지만 이건 표현할 수 있어. 이 정도는 표현할 수 있어. 그지? 그리고 서류봉투 한번 그리자. 서류봉투. 여기서 끝이 아니야. 이게 과거의 나야. 과거의 나야. 이것이 과거의 저예요. 네. 그리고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직장인들의 마음이야. 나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다수의 사회 초년생들의 모습이야. 아 진짜?
아, 야, 저거 우리 아빠야는 뭐야. 아버지는 굳건히 잘 해내실 거야. 아버지는 아니야. 아버지께서는 잘 해내실 거야. 알겠지? 어떡할래, 얘들아. 와, 이거, 난 여기 한 표, 난 여기 한 표. 개미 좋은데? 자, 어떻게 할래? 다 잘 그렸다, 근데. 야, 이거 되게 느낌 철학적인데? 뭔가 오묘하게 빨려 들어간 느낌 있어, 이 그림? 오, 야, 이거, 와! 와, 야, 이거는. 아, 와, 이것도 좋은데? 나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? 다단계 느낌? 아, 나만 그런 거 그린 게 아니구나. 좋다, 야. 좋다, 좋다. 평범한데. 그림이 메시지를 전달해야 돼요. 지금 보니까 메시지 있는 그림을 그린 분들은 다 내 시청자고, 막 다른 그림, 좀 그냥 일반적 계단 그린 분들은 외국인 같아. 자, 결승전이죠. 결승전인데 저는 이 그림에 투표. 뭔가 빨려 들어갈 것 같아. 저는 감성을 건드렸죠. 야, 이거 약간 먹히는데? 감성, 결승, 진짜 결승, 리얼 결승. 이거는 눈물의 힘이야. 역시 눈물의 힘이야. 감성파리가 먹히는 게 있어요. 역시 대한민국 사회는. 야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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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동점이야? 동점, 아니, 동점이야, 동점이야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감성파리가 어느 정도까지밖에 안 먹히는구나. 동점인데? 또 동점인데? 얘들아, 그래, 일단 <laughs> 주제가 계단이니까 이게 좀 더 가깝게 나지. 지금 보니까 시청자분들은 여기에 투표하고 여기 방에 있는 외국인들은 여기에 투표하는 거야. 졌네요? 아니, 또 동점이네? 또 동점이네? 얘들아. 이거 너무 박빙 아니야? 진짜 물리적인 계단과 그 사회적인 계단에 지금 박빙. 팽팽한데? 내가 남의 거에 투표를 못하니까. 아, 나 내 거에 투표 못하니까. 아, 졌어. 그래도 역시 주제에 딱 맞는 게 이기네요. 내가 너무 추상적으로 갔네. 진짜 계산이 이겼어요. 진짜 계산 우승 축하드리고요. 축하드립니다. 그래요. 저는 아까 그 그림의 사회적 계단처럼 엎드리고 있을게요. 저는 여기 아래 엎드리고 있을게요. 저는.